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의 좋아요 버튼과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릴게요. 어, 여러분들에게 이공이사 급등이 기대가 되는 제약바이오 총정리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제약바이오에 대한 중요성이 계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지금까지 한 일 년 정도 동안의 글로벌 증시의 에이아이 모멘텀이 지금 굉장히 저조하게 어, 바뀌고 있는 상황이겠죠. 어, 주요 종목들을 제외를 한 에이아이 수혜주 종목들이 반년 이상 지금 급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겠고, 최근 이제 한 두 달, 세 달 정도 동안은 버텨왔었던 주도주 종목들까지 하락 전환이 되게 되면서 현재 이 시장 속에서 제약바이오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가장 강한 타이밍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국내 증시 반도체와 더불어서 과거 몇십 년 동안 이제 이 국내 증시의 주요 모멘텀으로서 쌍두마차 역할을 해줬었던 이 제약바이오 모멘텀이 강해지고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계속적으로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글로벌 씨디엠오 시장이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씨디엠오 시장이 수년 내에 굉장히 거대한 육천억 달러 규모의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육박할 정도로 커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바이오 의약품의 절반 이상이 씨디엠오에서 생산이 되고 있는데요. 이 씨디엠오 시장에 있어서 바로 우리나라 기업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캐파가 세계 일 위를 압도적으로 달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다들 아시다시피 전 세계적인 비만 치료제 열풍이 나타나고 있겠죠. 급등 타이밍에서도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다. 전 세계에서 주목하고 있는 기업이고 이 관련된 세계 일 위 기업이 이제 유럽 시총 일 등에 오르는 등 굉장히 이제 주목도가 높은 이슈이기 때문에 관련된, 어, 좀 종목들 같은 경우도 많이 이제, 어, 말씀을 드렸었는데 해당 종목들이 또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겠죠. 그러니까 이 비만 치료제 열풍이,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비만 치료제 수요가 올라가고 엄청난 이제 매출이 달성이 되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이게 지금 이 열풍이 단순히 그냥 단기 이슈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제약바이오 전 세계 제약바이오 지형을 뒤흔들 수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거대한 모멘텀으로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씨디엠오 capa를 어, 다른 이제 의약품들이 차지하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 지금 capa를 비만 치료제가 끼어들게 되면서 어, 그런 가운데 있어서 이 씨디엠오의 capa 같은 경우는 어, 계속적으로 늘어나기는 할 텐지, 할 테지만 제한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지금 바이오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 씨디엠오 유치 경쟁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에 따라 가지고 씨디엠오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내가 씨디엠오 맡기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경쟁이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단가가 올라가게 되면서 관련 사업의 수익성이 급증할 수밖에 없겠죠. 미국 생물보안법이 본격화가 되게 되면서 국내 씨디엠오 관련 기업 매출 급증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씨디엠오 시장의 급성장입니다. 글로벌 제약바이오 씨디엠오 사업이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씨디엠오다라고 하는 거는 위탁생산이라고 쉽게 생각을 하게 되면 될 텐데, 단순히 위탁생산을 넘어가지고 연구개발이나 임상부터 생산까지 의약품의 이제 전과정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는 고부가가치 산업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생물 유래한 바이오 의약품을 개발을 하는데 특화된 서비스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 바이오 의약품을 개발하고 생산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단순히 어떤 무슨 뭐 화학적인 그런 뭐 어, 물질을 통해 가지고 만드는 게 아니라 생물 유래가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것을, 세포를, 아니 뭐 유-, 유전자를 이런 거를 대상으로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뭐 첨단 생명공학들이 집약이 돼 있는 기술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고부가가치가 창출이 될 수밖에 없겠고요. 지금 전 세계의 바이오 의약품의 절반 이상이 바로 이 씨디엠오를 통해 가지고 생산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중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치 이 씨디엠오 사업이 현재 반도체 산업에 있어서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떠올릴 수가 있겠죠. 파운드리 산업. 차세대 신약 개발 기업 같은 경우는 아직 자본력이 약한 경우가 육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자본력이 약하다 보면은 일단 어찌저찌 자금 조달을 해가지고 수백 수천억을 들여서 신약 개발을 성공을 하고, 뭐 개발 못한 기업들 같은 경우는 도태되겠죠. 일단 성공을 했는데 성공을 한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이걸 대규모로 생산을 해야 되죠. 근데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첨단 시설들, 수조 수십조 원의 이런 투자들이 필요하게 됐는데 이걸 추가적으로 투자를 하기에는 자본력이 약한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자본력이 약한 기업들을 넘어서 자본력이 많은 빅파마들의 경우도 이런 신약 개발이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아시아나 유럽 지역의 씨디엠오 현지 기업들과 협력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거겠죠.
일단 이게 말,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생물 유래가 되어 있는 그런 의약품이다 보니까 이게 실온에서 보관을 하게 되면은 전부 다 망가지겠죠. 이걸 주사를 했다간 큰일 나겠죠. 그러니까 극저온에 영하 몇십 도에 달하는 그런 극저온을 통해 가지고 단 한 번도 그런 이 극저온이 손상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병원까지 도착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미국에서 만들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대규모 바이오 의약품들을 유럽이나 아시아 쪽으로 엄청난 이런 콜드체인들을 동반을 해가지고 이걸 조달을 하는 게 비용이 생각보다 굉장히 크게 들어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이런 미국의 빅파마들 같은 경우도 세계 최대 시장 북미를 넘어서 아시아나 유럽으로 시장을 확대를 해야 되겠는데, 어, 이런 구간에 있어서 이 아시아 씨디엠오 기업들과 협력하는 경우가 늘어나게 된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고요. 특히나 이제 중국이나 인도 같은 신흥국들 같은 경우는 원료 의약품 쪽으로 투자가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사실 해당 나라들이 인건비가 싸고 또 전력이 싸기 때문에 제조업의 이제 중심지가 어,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원료 의약품이 다른 나라에서 다른 지역에서 생산을 하는 것보다 비용적으로 경쟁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이제 많죠. 그러니까 이런 굉장히 값싼 원료 의약품을 조달을 하는데도 씨디엠오 기업과의 협력이 어, 굉장히 쉬워진다. 현재 자체 공장이나 콜드체인들을 활용을 하는 것보다 이런 것들을 자본 투자를 해가지고 어, 이미 존재를 하고 있는 씨디엠오 기업과의 협력이 빅파마들에게도 경제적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이런 의약품들이 시장에 내놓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확대가 되는 과정에서 십 년 이상의 이런 뭐, 어, 독점적인 그런 권한들을 부여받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규모로 이 의약품들을 자본력을 통해 가지고 본인들만의 제조시설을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제약바이오 업계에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제, 어, 씨디엠오 쪽과의 협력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요. 현재 비만 치료제가 전 세계적으로 열풍을 하게 되면서 씨디엠오 확보 경쟁이 심화가 되고 있습니다. 어, 업계 일 위, 어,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 최근에 이십이 조의 주요 씨디엠오 기업인 카탈란트를 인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현재 노보노디스크가 카탈란트를 인수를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씨디엠오 생산량을 늘릴 수가 있고, 현재 이 카탈란트 같은 경우는, 어, 현재 이, 어, 비만 치료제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 어, 릴리, 이 릴리의 주력 생산시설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죠. 근데 이거를 확보를 해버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릴리의 물량을 빼버리게 되고 자기들의 물량을 늘리게 되는 이런 견제 효과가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릴리가 열받아가지고 경쟁당국 쪽에다가 어, 이거 독과점 위반이다, 조사 좀 해달라라고 하는 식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현실화가 되게 된다라고 하면 어, 릴리 같은 경우도 다른 씨디엠오 기업과의 협력을 빠르게 모색을 해야 되고 이미 지금 해당 부분들이 어, 진행이 되고 있겠죠.
비만 치료제 생산량이 확대가 되게 되면서 이게 단순히 그냥 조금 어떤 특수한, 어, 신약이 생산이 된 게 아니라 굉장히 대규모의 생산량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늘어나다 보니까 항암 신약 같은 다른 의약품들의 씨디엠오를 뺏겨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경쟁을 하게 되면서, 그러니까 갑자기 씨디엠오 수요가 급격하게 올라가 버리는 요인이 생기게 된 거고, 이 부분에 따라서 씨디엠오를 뺏기게 되면은 생산량이 낮아지고 매출이 뺏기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기존의 단가보다 비싼 단가의 씨디엠오 계약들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국내 주요 그룹들이 미래 먹거리로 제약바이오를 설정을 한 상황에서 제약바이오 신약 개발에 투자를 하는 쪽보다는 자본력으로 그냥 공장 확 지어버려가지고 경쟁력을 그냥 단방에 확보를 할 수가 있는 씨디엠오 위주의 투자가 진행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겠죠. 현재 지금 국내 주요 기업 뭐 삼성, 에스케이, 롯데 이런 기업들이 당초 이제 뭐 유통사업, 뭐 반도체, 뭐 가전 이런 사업을 접고, 엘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지금 굉장히 바이오 사업 쪽으로 뛰어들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특히나 이런 기업들이 뭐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신약 개발 쪽으로 몇십 년 동안 투자를 해왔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겠지만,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 이 씨디엠오 위주로 투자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이 씨디엠오 용량 압도적인 세계 일 위를 차지를 하고 있겠고요. 아직, 아직까지는 매출 부문에서는 스위스 론자라고 하는 씨디엠오 세계 일 위 기업이 있겠다. 근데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 쪽에서 이 자본력을 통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추격 중인 상황입니다. 조만간, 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론자를 뛰어넘을 수가 있지 않을까. 어, 론자의 이제 뭐 매출액 같은 경우는 한 백억 달러 정도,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한 삼, 아, 삼, 사십, 어, 어, 삼, 사십억 달러 정도가 이제 되겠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현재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올해 매출 사조 돌파가 유력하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단순히 그냥 매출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사 년 연속 영업이익률 삼십 퍼센트를 달성을 했어요. 제조업에서 영업이익률 삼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것은 고수익성의 어, 증명이겠죠. 굉장히 고수익성을 유지를 하고 있겠고, 어, 현재 반도체 공정에서 활용을 하는 다양한 시공 기술들을 이 바이오 쪽으로 도입을 하게 되면서 경쟁사 대비해서 시설 구축 속도를 절반 가까이 단축을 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캐파 확대 속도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것이고, 다른 기업들 대비해서 매출 속도 같은 경우도, 매출 성장 속도 같은 경우도 굉장히 빠르게 나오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대규모 증설을 통해 가지고 이천삼십이 년 백삼십이만 리터의 씨디엠오 capa 확보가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현재 칠십만, 아, 칠십만 리터 수준에서 두 배 가깝게 폭발적인 capa 확보가 진행이 될 수가 있겠고요. 현재 지금 론자 같은 경우는 성장이 둔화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출에서도 조만간 추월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생물보안법 통과를 통해 가지고 이 씨디엠오 사업 쪽으로 집중을 하던 중국의 바이오 업계가 치명타를 받게 되면서 해당 반발 수혜를 국내 씨디엠오 업계가, 어, 핵심적인 수혜를 받아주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신바이오입니다. 콜드체인 전문 기업이에요. 바이오 의약품의 핵심 설비다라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제약바이오 자동화 동결 시스템을 개발을 하게 됐는데 이 에프디에이 의약품 제조시설 지엠피의 필수 요소로 현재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부각이 되게 되면서 최근에 이제 하반기에 들어가지고 삼성바이오로직스와의 대규모 이제 수주 계약까지 따내게 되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납품을 하고 있고 동반 성장도 기대가 되고 있고요. 최근 해당 부분 기대감에 따라 가지고 외국인 매수가 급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파미셀입니다. 유전자 치료제 원료 의약품인 뉴클레오시드 생산량 글로벌 일 위 기업입니다. 아무래도 이 뉴클레오시드가 최근 들어서 코로나십구 아래 엠알엔에이 백신 치료제로 어 이제 쓰이게 되면서 거의 그냥 백신 관련된 기업이다라고 알려져 있겠지만, 사실 이 백신뿐만이 아니라 어 세포 유전자 치료제에 어 지금 이제 들어가게 되는 핵심 원료의약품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지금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 세포유전자 치료제를 차세대 먹거리로 집중 육성을 하고 있는 상황이겠죠. 그리고 이제 삼성그룹과 줄기세포 치료제 공동 개발을 하기도 했었고요. 어 세계 일 위 항암신약 개발 기업 머크와도 지금 납품을 하게 되면서 미국 생물보안법 수혜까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도 체크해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공이사 급등이 기대가 되는 제약바이오 총정리 자료집 어떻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릴게요. 어, 여러분들에게 주기적으로, 주기적으로 이런 주식 자료집 나눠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어, 해당 자료집 통해서 이미 이제 제시해드린 종목 상한가 간 종목들 이제 더러 나타나고 있죠. 아직 안 올라간 종목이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설치하시기 바라겠고요. 관련된, 어, 지금 글로벌 빅파마들 주요 투자 트렌드부터 관련된 종목들 전부 정리해드렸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핸드폰 안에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어, 카톡 같은 어플 설치할 때 다들 들어가 보셨을 거예요. 여기 들어가셔서, 어, 검색창에 급등 타이밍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하시면요. 이렇게 생긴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는 게 나타나게 됩니다. 설치하는 것도 백 퍼센트 무료고요. 안쪽에서 어떤 정보들 이용을 하는 것도 전부 다 무료예요. 어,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투자 관점들 유튜브 통해 가지고 제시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급등할 것 같은 종목이나 상한가 그 이상 기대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제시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 실시간으로 제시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니까요. 구독자분들 특히나 놓치지 마시고 꼭, 어, 설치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설치하시고 이용하실 때 무료 아이디 가입만 하시면 됩니다. 이거 가입하실 때 핸드폰 번호 같은 거 개인정보 하나도 안 쓰셔도 되게 설정해놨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안심하고 이용하시기 바라겠고요. 설치하시고 이제 들어가시면 어플리케이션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래쪽에 이제 테마 차트 분석 있죠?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그러면 위쪽에 별표 치고, 어, 제약바이오 총정리 자료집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누르고 들어가셔서요. 아래로 좀만 내려보시면은 첨부 파일 있죠? 첨부 파일. 이 부분 누르면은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어, 간혹가다 이제 핸드폰으로 받으시는 분들 중에 이게 피디에프 형식이어가지고 열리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어, 똑같이 구글 플레이에다가 피디에프 뷰어라고 이제 검색을 하셔가지고 설치를 하셔서 이거 통해서 이제 보시면은 열람 가능하시니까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요. 급등 추천주 게시판에서 당일 급등부터 상한가 그 이상 기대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종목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는데, 당장 이제 지난번에 올려드렸었던 이런 대봉 엘에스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제 비만 치료제 강조드렸었던 종목이죠. 올려드리고 하루 만에 상한가 추가 급등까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급등세가 나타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기 급등부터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놓치지 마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 증권투데이 게시판에서 단타 관심주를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자료집 올려드리게 되는데요. 미국 증시 체크포인트 간략하게 올려드릴 수가 있겠고요. 당일 시장에서 관심 가지셔야 되는 단타 종목들 이렇게 이제 올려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하루에 한 백만 원 정도에서 이백만 원 이 정도로만 이제 투자를 하셔서 하루에 이제 단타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벌어가 본다 어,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매일 아침 재미있게 단타 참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매일 아침 증권투데이 놓치지 마시고요. 테마 차트 분석 게시판에서는 핵심 자료집뿐만이 아니라 급등이 유력할 것으로 기대되는 테마주 종목, 업종, 섹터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급등 타이밍은 시청해주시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나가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엄지척 버튼 그리고 댓글까지 잊지 마시고 꼭꼭 부탁드릴게요. 어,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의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